95.
Flavor,
풍미, 맛, 멋, 운치, 정취, 양념. 좋은 말은 다 있네요. Flavor, flavor. 자, flavor, 플레이보이로 바꿉니다. 플레이보이 한량이죠. 플레이보이가 모처럼 멋과 운치가 있군. 놀러만 다니는 게 아니고 모처럼 멋과 운치가 있다. 이렇게 할 때 씁니다. Flavor, playboy. 플레이보이가 어쩐다고요? 항상 놀러만 다니다가 모처럼 풍미가 있고 맛과 멋과 운치가 있다. 이런 뜻입니다.
flavor,
풍미, 맛, 멋, 운치, 정취, 양념.
Flavor.
풍미, 맛, 멋, 운치, 정취, 양념. 96.
Do-nate,
기부하다, 기증하다. Donate, donate, donate. 어? 도우네, 날 도우네, 또는 널 도우네, 기부하네. 그런 뜻이죠. Donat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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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우네, 도우네, 나를 도우네, 다른 사람을 도우네, 기부하네. 자, donate, 기부하다. 바로 연동됩니다.
Do-nate,
기부하다, 기증하다.
Do-nate.
기부하다, 기증하다.